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또 축구가 <laughs> 어제와 마찬가지로 4경기 있네요. 어제 딱 어제를 뭐 잠깐 돌이켜보면은 어제도 뭐 맞는 <clears throat> 건 있었는데 또 하나씩 또 빗나가서 <laughs> 정말 짜증이 나네요. 정말 짜증이 난다. 아따 진짜 씨. 아무튼 앞으로 근데 대신 계속 별 개수는 해외 축구는 낮춰서 가고 있어요. 왜냐면은 뭐랄까 그렇게 막 땡기지가 않았거든. 근데 오늘은 평상시처럼 갈만하다 생각해요. 오늘 해외 축구는. 그래서 오늘은 기본 2개로 갈 것 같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4경기인데 빨랑빨랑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. 퇴장이 변수라고요. 그러고 보니까 내가 가는 경기마다 뭐 어떻게 맨날 퇴장이 나오냐. 또 저번처럼 퇴장 귀신씨였나, 뭐 가는 팀마다 퇴장을 당하냐. 레전드긴 하다. 아무튼 갑시다. 오늘은 좀 J리그랑 K리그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일단은 빠르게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첫 번째 1번 샤크, 2번 모, 3번 모나코, 4번 언더, 5번 오버. 요것도 물어보고 하면 시간이 좀 끌리긴 한데 요거 좀 물어볼게요. 대신에 설명 빨리 할게요. 설명. 2번, 1번, 1번. 166명이 있는데 씨. <laughs> 채팅 3개 실화가 여러분. 소름 돋을 뻔했네. 160명인데 채팅 사람 3명밖에 없다. 2번, 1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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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 모나코의 이제 신뢰를 잃어버렸네요, 여러분. 일단은 샤크타르는 오늘 뭐 그 챔스에서 나왔던 키퍼가 뭐 결장입니다. 그리고 모나코는 디아타, 파블로비치 뭐 이런 결장인데, 일단은 샤크타르 이 챔스에 나왔던 키퍼가 결장이긴 한데 얘는 이제 키우는 친구예요. 20살짜리. 예, 20살짜리. 원래라면은 이제 우크의 이제 우크라이나 국대 키퍼인 뭐였지? 이름 까먹었네. 파토운가? 파토운가? 파토프인가? 아무튼 원래 요 친구가 이제 맡고 있죠. 나이가 37살. 이제 나이가 많잖아요. 그래서 물려주려고 얘를 키우고 있는 건데 얘가 못 나오지만은 어차피 베테랑이 이 키퍼가 나옵니다. 키퍼는 사실상 나이가 좀 많아도 크게 딸릴 부분은 없어요. 오히려 경험치적인 부분은 더 좋지. 그래서 요 친구가 나오면 문제없고 나머지들은 그대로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22일날 뭐 경기를 했고 또 3대0 승리를 가져갔다. 분위기도 괜찮고. 모나코는 디아타 뭐 데리고 온 이제 공격 서브 공격수 결장, 그리고 서브 수비수 파블로비치 결장. 그래서 풀로 나올 수 있습니다, 모나코도. 그리고 얘네도 마찬가지로 22일날 경기했고 뭐 체력적으로는 똑같다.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.
상대는 리그에서도 잘 나가고 있고 챔스에서도 잘 나가고 있고, 모나코는 뭐 나름 꼼수 부려가지고 리그는 뭐 서브 좀 돌리고 챔스 때 이제 계속 이제 주전 썼는데 안 되고 있죠. 지금 분위기가 완전 나락으로 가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1차전을 또 비기고 왔냐? 그것도 아니죠. 지고 왔기 때문에 지금 이 경기 필사적으로 아무리 못해도 1득점은 박아줘야 되겠죠. 근데 차이는 좀 났어요. 뭐 모나코가 홈인 부분도 있고, 그래도 나름 뭐 프랑스 리그기도 하고 뭐 한 10개 정도 공격 포인트 한 10개 정도 차이 났는데 영향가는 딱히 없었습니다. 그럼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모나코의 최전방 공격수인 뭐 폴란트라든지 뭐 벤 예데르가 작년 시즌 막바지 그런 퍼포먼스가 좀 안 나온다는 부분, 계속 중간중간 이제 뭐 보아두랑 뭐 폴란트 쓰고 막 번갈아 주니까 애들이 경기력 부분을 계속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도 좀 떨어지고 그냥 꼼수 부리다가 좀 처맞는 그런 경향을 보이지 않나. 그리고 반대로 이제 샤크타르는 오늘 뭐 비기기만 해도 올라가죠. 그리고 샤크타르의 또 홈이기도 하고 경기력 자체가 뭐 샤크타르가 완전 밀렸다 그러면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도 아니었고, 점유율 싸움에서는 샤크타르가 더 우세를 가져갔습니다. 대신에 뭐 공격 포인트는 모나코가 많았지만은 에라 모르겠다 슛 요런 것도 많았고, 요런 부분 생각한다면은 최소한 뭐 샤크타르가 비벼주는 경기는 충분히 해주지 않을까. 딱히 결정자도 없고 경기력에서도 크게 밀릴 부분은 없고, 이 경기는 샤크타르의 프랜승 가도록 할게요. 그리고 기준점 대비 이 경기는 저득점. 뭐 마음만 먹으면은 충분히 뭐 잠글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샤크타르의 감독이 바뀌고 그 사수올로 감독이 오면서 점유율 축구를 구사를 좀 하긴 하지만은 점유율 많이 가져가는 대신 볼 뒤로 많이 돌리면 되지. <laughs> 그러면서 좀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. 설령 한 골을 먹힌다고 해도 진 게 아니죠. 연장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바삐 이제 뭐 달려들 그런 경기는 아닌 것 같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브렘베였나? 브렘베 대 잘츠. 요거는 뭐 안 물어볼게요. 일단은 브렘베, 이 덴마크 팀이죠. 덴마크 팀. 요 친구들이 그거다. 이 친구들이 저번에 그 코로나 이슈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. 그래갖고 그 사람들이 많이 못 나온다고. 그래서 잘츠부르크가 개똥배를 받았죠. 그리고 마인도 1.3대였나 1.4대였나. 근데 결국 2대1로 승리를 가져갔는데, 근데 그때 이제 못 나왔던 애들이 오늘은 다 돌아옵니다. 코로나 이슈 있었던 애들, 그리고 부상으로 좀 빠졌던 애들 다 돌아옵니다. 그래서 그때보다는 경기력이 나아질 거예요. 하지만 컨디션이 문제죠. 한 2주 정도 쉬었기 때문에, 2주인가? 뭐 몇 주 정도 쉬었기 때문에 이 컨디션이 얼마나 올라왔을지 그게 문제예요. 그리고 리그도 아직까지 똥 싸고 있죠. 뭐 무패, 패패, 무 4경기만 봐도 지금 똥 싸고 있고. 근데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은 딱 한 가지. 예, 득점력은 좋아요. 득점력. 그때 이제 코로나 이슈로 나간 애들 생각해도 거의 뭐 수비 쪽에 많았거든요. 근데 공격은 살아있어서 공격 쪽에는 뭐 느낌은 있다. 뭐 그런 부분.
한 달 분석표 받으려면 어떻게 충전하고 어떻게 분석표를 받아야 하나요? 아프리카가 처음이신 것 같은데, 혹시 폰이 갤럭시신가요?
산성애님 구독 8개월 감사합니다.
안드로이드 폰은 그 채팅 지금 친 거 옆에 선물 상자 있거든요. 그거 클릭하시면은 충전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안드로이드면은, 아니, 안드로이드 한다. 아이폰이면은 채팅창에 슬래시 후원 이렇게 치시면은 그 별풍선 충전하는 방법이 나옵니다. 그리고 한 달 패키지는 1,500개 쏘시면은 제가 아프리카 쪽지로 보내드립니다. 분석표. 아시겠죠? 그리고 잘츠는 이제 뭐 오스트리아의 대표적으로 뭐 강한 팀이고 지금 승승장구 잘하고 있죠. 단지 좀 아쉬운 부분은 팀 내 득점이 2인 코이타가 계속 장기 부상으로 빠진다는 거, 그 부분이 좀 아쉽죠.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다 나올 수 있고, 확실히 다카도 이적하고 코이타가 빠지니까 예전만큼의 그 압도적인 퍼포먼스는 좀 보여지지 않는다는 거. 1070님은 아이폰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아이폰만 됩니다. 그거 아이폰만. 그래서 코이타랑 다카가 빠진 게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1차전만 딱 놓고 봤을 때 물론 홈이기도 했고 여기 상대에 이제 뭐 코로나 이슈 타격도 있었지만은 거의 압도적이었어요. 걔 가돌이었다. 근데 <laughs> 너무 심한가 아이가? 슈팅이 거의 30개에다가 유효가 11개? 11개였나? 아무튼 그 정도 됐는데 두 골밖에 못 넣었냐 이게? <laughs> 이건 좀 그렇지 않나? 그만큼 다카 이적과 이 코이타의 부상이 좀 뼈아프다고 생각이 들긴 해요. 근데 그래도 이 정도로 뭐 점유율도 개 압도였고 슈팅도 이 정도 때렸으면은 충분히 오늘 경기도 잘츠가 리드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. 그리고 급 차이도 나는 부분도 있고, 뭐 돌아온다고 해도 코로나로 이제 돌아온 친구가 뭐 온다 해도 경기력 폼도 안 좋을 거고, 이 경기는 똑같이 잘츠부르크의 승 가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오버도 봐야겠죠. 저번에 1차전 할 때도 제가 말했어요. 브렘베가 잘츠 상대로 한 골 정도는 넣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말을 했죠. 잘츠가 수비가 강한 팀도 아니기도 하고 공격만 살아있기 때문에 오늘 또 홈이니까 충분히 득점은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잘츠 승에 뭐 오버 봅니다. 아니면 오늘 뭐 잘츠가 다 때려 박든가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, 그 다음에 셰리프. 자, 요 경기는 일단은 보자마자 배당에 대해서 참 뭐랄까, 이게 왜 1.3배지? 라는 생각이 들더라. 제일 먼저 보자마자. 유튜브 남기냐고요? 유튜브 안 남겨드리면은 계속 볼 거예요. 남겨드린다면은 빤스런 할 거죠. 남겨드릴게요. 일단은 디나모 오늘 결장자 및 미정자, 뭐 저번에랑 비슷, 뭐 굳이 따로 적진 않을게요. 그리고 세리프는 뭐 주포 공격수 돌아오네요. 돌아오고 뭐 크게 뭐 달라질 부분은 딱히 많진 않습니다. 많진 않고, 그리고 이 경기 자체가 배당이 조금 뭐랄까, 떨어진 이유.
엔더엘림 8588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8588님 감사합니다. 좀 떨어진 이유. 떨어진 이유를 좀 막 뒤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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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지만은 뭐 약간 이제 이 디나모의 저번에랑 비슷하긴 한데 좀 돌아오죠. 주축들이 몇 명 돌아오긴 해요. 저번에 이제 부상자가 좀 몇 명 있었는데 돌아오는 그런 부분을 좀 반영한 것도 있고, 또 홈이라는 부분도 있고, 그리고 이 리그 자체가 틀리잖아. 이 세리프 어떤 팀이었지? 기억이 안 나네. 좀 뭐랄까 어디였지? 기억이 안 나네. 얘 뭐였죠, 여러분? 몰도바였나? 좀 근본 없는 클럽 팀이었는데, 아무튼 뭐 급 차이가 있고 또 홈으로 오니까 디나모 자그레브가 뭐 유로파, 작년 유로파도 생각하고 옛날도 생각하면 홈에서의 성적을 또 잘 내는 팀이죠. 특히나 홈바를 많이 받는 팀이기도 하고. 물론 근데 이 원정에서 <laughs> 3대 0으로 뒤질 줄이야, 그 정도까지야 생각을 좀 못했는데 거기서 좀 충격을 일단 먹었어요. 와, 이 정도로 처맞을 각인가? 그래도 디나모가 짬밥이지. 거기서 좀 실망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홈에서의 경기력은 확실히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저번에 뭐 비슷하다곤 하지만은 주포들이 좀 돌아온 부분도 있고, 얘네에 대한 원정 경기력이 물음표예요. 이런 친구들이 뭐 원정에서 뭐 잘하는 기억을 잘 본 적이 없다. 뭐 최근 그래도 뭐 몇 년간 한 17년부터 21년까지 보면은 뭐 간간히 뭐 희한한 팀들 상대로 뭐 무승부 캐고 하는 부분도 있긴 한데, 그래서 신뢰가 안 가요. 그 배당값을 좀 해주지 않을까, 이런 경기는 그렇게 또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래도 홈 디나모는 믿을만하다고 생각해요. 유로파에서도 뭐 자주 홈에서는 승리를 했고, 솔직히 3대0 경기력 자체가 세리프가 낫긴 나왔어요. <laughs> 낫긴 나왔는데 그래도 요건 디나모 승 볼게요. 그래도 나을 것 같다. 그리고 기준점 대비 요 경기는 뭐 저득점 가야겠죠. 왜냐하면 세리프는 3골을 박아놨기 때문에 잠근다는 마인드로 갈 거예요. 잠그고 역습으로 간다는 마인드. 그러면은 이 경기 뭐 디나모가 4골 바꿨나? <laughs> 저 경기는 저득점 볼게요. 저득점. 됐죠? 캐시 1500개가 뭔 말이에요? 제가 아이폰을 안 써서 모르겠는데 혹시 아이폰 유저분들 그 별풍선 1500개 충전하려면은 1500 캐시를 충전해야 되는 거예요? 15만 캐시를 충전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제가 아이폰이 아니라고 잘 모르는데 그거는. 아무튼 뭐 볼게요. 쏘시고 또 충전해서 쏘시면 될 것 같네요. 혹시 만약에 15개가 뜬다 그러면은 이제 감을 찾으실 거 아니에요. 대충 뭐 한번 쏴보고 이 개수가 모자르네 하면은 더 추가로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러면 되지. 그 다음에 네 번째 뉴캐슬 대 번리 컵 경기 하나 있는데 어제 막판에
분홍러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분홍러브님 또 100개 감사합니다. 어제 이제 왓포드 대 크펠이었나 그 경기에 그것도 막판에 극장으로 또 처먹히고 사망하셨죠. 요 경기는 15만 캐시 충전하셔야 된대요. 요 경기는 저는 딱 보자마자 느꼈다. 일단은 결장자 및 미정자, 뉴캐슬, 헤이든, 그리고 존조 셸비 뭐 요런 애들 결장이고, 뭐 추가적으로 뭐 두브라카 키퍼, 달로우 키퍼 부상이긴 한데 뭐 쓸만한 자원 있고, 번리는 비드라랑 웨스트우드 살짝 뭐 부상이 있는 친구들, 이런 친구 뭐 못 나올 수 있긴 한데, 요 경기는 어제랑 뭐 비슷한 취지긴 한데 포커스가 딱 이상적인 포커스예요. 요거는 딱 집중을 하기 딱 좋은 그런, 왜냐면은 뉴캐슬이 지금 리그 시작하고 두 경기 해갖고 승리가 한 번도 없어요. 웨스트햄한테 4대2 따였죠. 에스턴도 뭐 2대0 졌죠. 물론 번리도 2대0, 2대1, 리버풀한테 따이고 브라이턴한테 따이고 하긴 했죠. 근데 <laughs> 어제 그거는 틀리긴 했는데 보통 이제 홈에서 컵 경기 하는 친구들, 그리고 다음 경기가 또 홈에서 합니다. 뉴캐슬은 사샘 상대로 하기 때문에 크게 뭐 체력적으로 후달릴 부분 없고, 번리는 원정 경기 갔다가 또 홈에서 리즈와의 대결이 잡혀있기 때문에 뭐 거기다 초점을 좀 맞추지 않을까. 그리고 승리를 못하는 친구들이 대부분 가져가고 홈에서 하는 친구들이 많이 가져간다. 이거는 뭐 작년에 <laughs> 제 방송을 보신 분이면 기억을 하실 겁니다. 일단 컵 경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홈 먹고 들어가고 승리를 좀 못한 애들이 잡아간다. 그래서 이 경기는 간략하게 생각할게요. 뉴캐슬 승 갑니다. 뉴캐슬 승. 배당도 뭐 떨어지네요. 왜 떨어지는지 모르겠는데 두 번이나 떨어졌네요. 그만큼 뭐 해외 오즈들도 이 경기 오지게 이쪽으로 몰린다는 거겠죠. 그리고 경기적인 측면을 봐도 뭐 뉴캐슬이 뭐 에스턴한테 2대0으로 원정에서 따인 부분이긴 한데 홈에서 더 나은 부분도 보여주고, 번리는 집 나가면은 또 확고하게 믿을 만한 친구도 아니고 작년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뭐 계속 5연패 타고 있고 뭐 믿을 수가 없죠. 그 뭐 잘했던 수비 공간도 좀 털리고 있고. 요 경기는 뉴캐슬 승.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득점 봅니다. 저득점도 봐야겠죠. 뉴캐슬의 뭐 득점력과 그리고 번리의 득점력 생각하면은 저득점 보는 게 맞습니다. 저득점. 됐죠? 그래서 뉴캐슬 승에 저득점 볼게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, 오늘은 정말 빠르게 해드렸습니다. 왜냐면은 이제 좀 이따가 제2리그 라인업을 좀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빨리 해드렸고, 오늘도 뭐 요중에서 뭐 마음이 맞다 생각하는 것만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으면은 자기 생각과 맞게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, 내일은 아마 유로파가 많은 것 같은데 유로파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.